벨하, 여러분의 랜선 공연예술 도슨트 벨토리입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유난히 더 힘들었던 이번 수능, 수험생 여러분 애 많이 쓰셨습니다. 벨토리가 수능을 본 수험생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싶은 선물 같은 뮤지컬 넘버 벨토리's Pick. 그동안 고생했어. 앞으로는 더 찬란할 거야. 너의 빛나는 눈동자에 건배. 아, 물론 보리차로 특제 수능 보고 들으면 좋은 뮤지컬 넘버 베스트 5입니다. 뮤지컬 넘버계의 사골, 그만큼 들으면 들을수록 든든한 뮤지컬 지킬 앤 하이드 지금 이 순간입니다. 극중에서 지킬 박사가 스스로 위험한 실험의 실험 대상이 되며 부르는 노래인데요. 하지만 작품의 앞뒤 맥락과 결말을 떼고 넘버만 놓고 보면 가슴이 웅장해지는 멜로디와 함께 자신에게 가장 중요한 순간이 바로 지금 이 순간이라고 노래하는 곡이기 때문에 수험생은 물론 현생에 지친 우리에게 응원이 되는 노래가 아닐까 싶습니다. 마이클리 배우의 버전으로 들어볼게요. 벨토리가 좋아하는 뮤지컬 키다리 아저씨. 이 작품의 넘버 중에서도 가장 애정하는 넘버가 바로 행복의 비밀입니다. 행복의 비밀 넘버의 가사는 이제 막 세상 밖으로 한꺼풀 벗고 나온 수험생분들을 위해 제가 꼭 해드리고 싶은 말이라서 설명은 줄이고 조금 길게 들어보도록 할게요. 유주혜 배우의 버전입니다.
행복이란 다 지나간 일 때문에 울지 않는 것. 행복이란 너무 서둘지 않고 살기, 그걸 배웠죠. 꼴찌가 되어도 지는 게 아냐. 행복의 비밀은, 그 비밀은 바로 행복이란 두려움을 이기는 것, 그걸 배웠죠. 행복이란 그 미지의 두려움을 떨쳐내는 것. 미래를 두려워할 필요 없어. 행복의 비밀은, 그 비밀은 바로 현재를 살기. 이 순간 지금 살아있는 이 순간을 느끼면서 살기.
다음 벨토리가 뽑은 수능 보고 들으면 좋은 뮤지컬 넘버는 뮤지컬 어쩌면 해피엔딩의 끝까지 끝은 아니야입니다. 벨토리가 영상 편집이 힘들 때나 멘트가 너무 안 써질 때 등 다시 마음을 다잡고 멘탈을 추슬러야 할 때 이 넘버를 찾아 듣곤 합니다. 그때마다 신명나는 멜로디인데도 지금껏 늘 잘해왔잖아. 괜찮을 거야. 너무 걱정 마. 여태껏 늘 잘해왔잖아. 이 가사들에 어쩐지 울컥하곤 하는데요. 코 한 번 찡하고 나면 축 처져 있던 어깨가 쫙 펴지고 무엇이든 해낼 힘을 얻게 되더라고요. 수능 결과가 좋든 나쁘든 이게 끝이 아니니까 여러분도 이 노래를 듣고 응원 듬뿍 얻어 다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김보경 배우의 버전으로 듣고 올게요.
끝까지 끝은 아니야. 너무 걱정 마, 너무 걱정 마. 지금껏 늘 잘해왔잖아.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끝이라 생각한 순간 항상 찾아왔던 시작. 그러니 포기 마라. 끝까지 끝은 아니야. 그때까지 내가 할 수 있는 건 오직 1분 1초 매 순간 나답게 살아가는 것.
뮤지컬 맨 오브 라만차에서 총 3번이나 나오는데 그때마다 소름이 돋는 명곡 이룰 수 없는 꿈. 극중 주인공의 삶을 표현하는 넘버이자 이 극의 주제를 함축하고 있는 곡입니다. 학창시절 정말 오지 않을 것 같던 이룰 수 없는 꿈 같았던 수능 끝, 자유! 그 힘들고 외로운 싸움을 수험생 여러분 모두 잘 견뎌오셨습니다. 수능 이후 여러분이 꿈꾸는 일들을 모두 이룰 수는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풍차를 향해 달리는 돈키호테처럼 무모하지만 열정적으로 달리다 보면 그 꿈들에 조금이나마 가까워진 자신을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요? 조승우 배우의 버전으로 전해드릴게요.
이게 나의 가는 길이요 희망조차 없고 또 멀지라도 멈추지 않고 돌아보지 않고 오직 나에게 주어진 이 길을 따르리라. 세상 밝게 빛나리라. 이 한 몸 찢기고 상해도 마지막 힘이 다할 때까지 저 별을 향하여.
미뤄뒀던 수능 끝나면 해보고 싶은 것들, 가족 혹은 친구들과 놀러도 가고 싶고 어쩔 수 없이 참았던 롤티어도 올리고 싶고 19금 영화도 막 당당하게 보고 싶고, 특히 치킨을 먹을 때마다, 부침개를 먹을 때마다, 쭈꾸미 볶음을 먹을 때마다 참아온 술. 수능 현역분들은 무슨 맛일지 어떤 느낌일지 궁금하시겠지만 조금만 더 참았다가 도전해 보시고요. 내가 2번 이상 수능을 봤다 하는 분들은 사회적 거리두기를 해야 하니까 집에서 뮤지컬 프랑켄슈타인의 한 잔의 술에 인생을 담아를 들으며 한잔하면 수능 때문에 받았던 스트레스가 확 풀리고 좋겠죠? 유준상, 박은태, 앙상블 배우들의 버전입니다. 지금까지 벨토리's Pick, 수능 보고 들으면 좋은 뮤지컬 넘버 Best 5. 오늘 소개해드린 넘버들 어떠셨나요? 제가 선정하진 않았지만 여러분이 듣고 응원과 위로를 받았던 뮤지컬 넘버나 앞으로 더욱 빛날 청춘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뮤지컬 넘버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더 재미있는 픽할 거리로 다시 찾아올게요. 벨바!